네, 여러분, 제가 어디인지 아시나요? <laughs> 오늘은 데이즈드 화보 촬영 날. 오늘 첫 컨셉은 약간 지금 좀 수트로 셋업을 맞췄는데 좀 우아하면서 시크하고 멋있는 거 다 하려고요.
시크해요. 네.
네. 네, 기대하세요.
기대하세요.
두 번째 착장은 셔츠 룩입니다.
아우, 예쁘세요.
진짜 무슨 일이야, 언니. 어떻게 해놓은 거야? 진짜 뭐야.
왜 그래?
<laughs> 뭔가 이상해, 지금.
주무셔야 되지. 예리 씨 살이 많이 빠진 것 같아요. 어제 뭐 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어머, 살이 얼마나 뭐 쪘었다고 살이 빠져요.
아니요, 갑자기 많이 쪘어요.
<laughs> 꼭 쓰이게 할 거야, 이 방송.
눈이 너무 커졌어요, 더.
편집 금지. 이번 컨셉은 트위드 룩의 요조숙녀예요.
네. 진짜 요조숙녀 같아요.
요조숙녀. <laughs> 제 인사예요.
예리 씨 변신하셨어요.
저 다른 사람이 왔어요. 예띠가 왔어요, 예띠. 저 예띠예요.
또 다른 변신이네요.
<laughs> 메이크업을 좀 바꿔봤어요. 지금 의상이 좀 이렇게 한번 훑어주실래요, 감독님?
네네.
이런 의상이어서 좀 메이크업을. 오.
예리 씨 마음에 드시나 봐요?
네.
네.
더 가까이.
다 가까이 가까이. 이 사진 너무 예뻐요.
지금은 6번째 옷이에요.
벌써 6번째예요?
크로스로 할까요?
귀여워. 포즈도 잘하고 착용도 잘하시네요. <laughs> 네. 네.
실장님, 이거 옷이 이렇게 뭔가 좀 앉아서 이렇게 퍼트리고 찍으면
좋아요.
앉아서 신을까?
맨발로 이거 앉고 여기 뭔가 이렇게 퍼트리고 싶어서.
바닥에 앉을 거예요?
마지막 10번째 라스트입니다.
네, 화이팅! 좀만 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끝났어. 대박, 대박, 대박. 네, 여러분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데이즈드 10월호 촬영을 했는데요. 나 데이즈드 인터뷰하는 것 같은데. <laughs> 데이즈드 10월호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 전에 나가겠죠? 그 전에 나가게 써주세요. 예리한방, I love you.
또 봐.
뚜바.